아, 저긴가? 한 번 들어가면 영영 돌아올 수 없다는 악마의 동굴이.
실종된 마콩이 탐험하겠다며 떠들어댔던 곳이.
응? 왔냐?
혼자 온 게 아니야.
응? 야, 이 녀석은 왜 데려온 거야?
와, 흥분하지 마. 난 단지 부탁받았을 뿐이라고.
내가 부탁했네. 그랜덤이 없는 상황에 믿을 만한 동료가 필요해서 말이야.
뭐? 그럼 난 믿을만하지 않단 거야?
나 잘한 거 맞지?
아, 글쎄. 근데 별다른 방법이 없었잖아.
응.
왠지 꺼림칙한 느낌이 드는 동굴이야.
잠깐!
에?
발자국이야.
곤, 뭔가 발견한 거야?
에, 저 녀석이 그러면 그렇지.
곤, 넌 여기 놀러 온 줄 알아? 이 녀석 어디서 늘어지게 잠들어 있는 거 아니야?
잠깐!
어?
뭔가 불길해.
뭐가?
계속 이어져 있던 발자국이 끊어졌어.
뭔가 이상한데 어떻게 갑자기 발자국이 끊어졌지?
역시 악마의 동굴 답군. 어?
뭐야, 저 꼬맹이들은.
왠지 저 녀석들이 마콩의 실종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.
저 정도쯤이야.
뒤쪽에도 나타났네.
상대할 적수가 너무 많은데?
<laughs> 그렇다면 뭐 우리 비장의 무기를. 어? 어?
아, 곤이 좀 이상하군.
아까 먹은 버섯이 잘못된 거 아니야?
아니야, 실컷 먹더니 잠든 거야. 에이, 이거 완전히 포위됐잖아.
걱정 마, 앞은 내가 맡는다.
하, 그렇다면 내가 뒤를 맡지.
우와, 모두 돌격!
아, 이거 참, 나 이거 원. 아이고 참.
아, 진짜 정말 자존심 상해.
시끄러! 조용히 좀 해!
에이.
에휴, 이 녀석은 조그만 게 왜 이렇게 무거워? 아이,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야.
이봐, 좋은 말 할 때 이거 풀어라.
너 조용히 안 해?
네.
잡혀있는 주제에.
아, 결국 이런 꼴이 되다니 창피하군.
때로 덤벼드는데 그럼 뭐 어쩌라고.
구차한 변명할 때가 아니야. 여길 빠져나가.
내가 조용히 하라고 했니 안 했니? 아유, 아유.
<laughs> 잘난 척하더니 쌤통이다.
이런 게 아유.
난 안 떠들었어요. 조용히 있었다고.
아니, 넌 여왕님께서 보좌신다.
에? 여왕?
빨리, 빨리 오란 말이야.
예, 알았어. 이 아래로 내려가라는 게야? 나 늙어서 몸이 둔한데. 아, 여길 어떻게 내려가라는 거야? 아이고, 이거 삭신이야. 아이고, 엉덩이 아파라.
어서 오세요. <laughs> 이곳에 오신 걸 환영해요.
자네 누군가?
난 이 아름다운 동굴의 주인이지.
마콩은 어디에 있지?
마콩? 아, 그자라면 저 안에 있어요.
마콩, 괜찮은가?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게야?
아, 어서 오세요. 천국에 오신 걸 환영해요.
마콩, 왜 그러나? 제발 정신 좀 차리게.
아, 여왕님께서 진정한 행복을 선물하실 거예요.
그럼요. 지금 행복하시죠?
네, 여왕님.
마콩,
어서 함께해요. 어서.
지금 제정신이 아닐세. 도대체 무슨 일을 당한 겐가? 어?
델덤님, 저랑 얘기 좀 하실까요?
깨어났다. 어휴, 끊어진다, 끊어져. 어휴, 아유, 깜짝 놀랐네. 설마?
당신은 행복해질 거예요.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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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당신은 나의 노예가 될 거예요. 나의 노예가 될 거예요. 자, 대답해 보세요.
네, 여왕님.
델덤!
<laughs> 슬슬 부르려고 했더니 제 발로 나타나셨군요.
어서 오세요.
천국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어? 왜들 그래? 마콩의 델덤까지 너희들 왜 그러는 거야? 뭐야? 정신 차리란 말이야!
어서 와서 함께해요.
계속 그만하지 못해! 왜 이제 와? 곤은?
오다가 딴 데로 샜어.
아이고, 하필 이런 때.
근데 쟤네들 왜 저래?
나도 잘 모르겠어. 뭔가에 단단히 홀린 것 같아.
그만 내려들 오시죠. 천국으로 초대할게요.
천국이라니! 무슨 헛소리야!
당신들은 곧 행복해지실 거예요. 조금씩 조금씩.
저 눈을 보면 절대 안 돼!
어?
그런 식으로 나온다면?
이 녀석들이!
눈 뜨면 안 돼, 참아!
<laughs> 그게 마음대로 될까요? 이리 데려와! 자, 눈을 뜨세요.
눈 뜨면 안 돼, 참아!
버텨봤자 소용없어요. 시작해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조금씩, 조금씩. 자, 대답해보세요.
네, 여왕님.
<laughs> 그대들은 이제 나의 노예가 되어야 돼. 응? 뭐야? 잡아와! 웬 꼬맹이가 겁도 없이 여기까지. 에이? 무슨 일이야? 저 꼬맹이가 아니지. 어허, 작은 체구지만 강한 힘을 가지셨군요. 강하다는 건 정말 매력적이죠.
이곳이 천국입니다.
어서 오세요.
제가 천국으로 초대하게... 응? 날 무시하다니! 내 노예들아!
네, 여왕님.
당장 저 녀석을 혼내줘라!
알겠습니다.
감히 여왕님을 모욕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.
너하고 같이 온 동료들을 공격할 수... 너! 아니, 대체 당신의 정체는? 그래, 그렇게 날 계속 노려봐 주렴. 조금씩, 조금씩, 조금씩. 자, 나의 노예가 되어라. 말도 안 돼. 내 알력이 안 통하다니. 아무것도 안 느껴져. 그야말로 무해경직.
넌 나의 노예가 돼야 하는데.
조심해서 놀다 와라.
네, 엄마.
싸우면 안 돼요.
네, 엄마. 저건 어린 시절의 나.
다녀오겠습니다.
순수하고 아름다운 눈들. 오, 사랑스러워. 티 없이 맑고 순수한. 오, 저게 나였던 말인가?
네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봐봐, Gon이 이겼나봐.
여왕님.
<laughs> 이걸로 오늘도 일단락 짓는... 맞다! 마콩! 마콩!
어? 아니, 나도 피해자라고. 그렇죠, 델덤? 어? 아, 잠들었네. 아, 쟤네도 자네.
저 녀석 웃고 있잖아.
좋은 꿈이라도 꾸나 보네.
귀여운 우리 애기.
모르겠다. 한숨 자볼까.
응?